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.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. 위대하신 주. 아멘. 할렐루야. 위대하신 주님, 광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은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, 고난의 때 영광의 보좌를 생각하라. 오늘 일곱 교회 말씀이 지난 후 이제 이 사 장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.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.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. 하늘에 열린 문이 있었다. 성경에 여러 하나님을 보거나 천국을 본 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천국과 하나님, 이 보좌에 계신 하나님과 또 보좌 좌우편에 있는 이 천상의 존재들을 보고 또 그것을 이렇게 글로 쓰고 전하라는 부르심을 가진 사람은 유일한 사도 요한일 것입니다. 그는 영광스럽게 하나님을 뵙고 또 천국을 본 분이죠. 하늘에 열린 문이 있었다. 그리고 음성을 듣고 또 이 절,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옷과 같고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. 이 땅에 보석, 보물이 많지만 천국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아름다운 것들이 있는 그 천국을 성령에 감동되어 이 사도 요한은 보았죠. 또 보좌에 앉, 보좌 위에 앉으신 이 하나님을 그는 보았습니다.
또 사 절 이하에 계속 이어, 이어지는 말씀이 이렇습니다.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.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. 참 이렇게 문자로 글자로만 묘사하기에 참 쉽지 않을 엄청난 광경을 이 사도 요한은 본 것입니다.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. 유리바다를 보았다. 그리고 어, 에스겔 선지자나 이렇게 선지자 예언서에 있는 모습들이 동일하게 묘사됩니다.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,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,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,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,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구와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. 그리고 그들이 고백한 것이 이것입니다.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, 거룩하다, 거룩하다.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. 할렐루야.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, 이러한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천국을 모습을 본 사도 요한, 비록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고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 고통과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하나님을 배웠기 때문에, 예배 가운데 환상 가운데 주를 만났기 때문이 아닌가 우리는 믿음으로 생각할 수 있죠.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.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. 아멘. 눈에 띄는 단어가 있습니다. 밤낮 쉬지 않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. 이런 모습을 통해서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. 이 땅에 살아가는 날, 삶은 유한적입니다. 짧습니다. 하지만 이 땅에 살아갈 때도 그렇지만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우리가 하게 될 또 우리의 삶의 존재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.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. 하나님은 예배한 사람을 찾으신다라고 요한복음 사 장에서 말씀하십니다. 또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합니다 라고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를, 부르심을 어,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.
밤낮 쉬지 않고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, 이것이 지루하다고 느껴지십니까? 아니죠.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은 우리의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우리의 삶의 존재 이유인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이 말씀을 쭉 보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, 상상을 초월하는 무궁무진하, 무진하고 크고 크시고 영원하고 영원하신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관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갈 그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은 어떠한가? 참으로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크신 분이라는 것입니다. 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놀라운 이 사실에 우리는 엄숙히 엎드리며 경외할 수밖에 없죠. 할렐루야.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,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은 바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? 이 짧은 구절에도 엄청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. 어, 면류관 가지고 주 앞에 드리세, 이런 찬송가 가사처럼 오늘 말씀 십 절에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, 내가 한 것이 없습니다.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은 주께로부터 온 것입니다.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그는 모든 만물을 지으셨고 모든 만물은 주의 뜻대로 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. 이 고백처럼 우리에게 있는 것은 다 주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다시 주 앞에 드리면서, 면류관을 다 드리면서, 나에게 오는 영광을 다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면서, 내가 받을 영광이 아니라, 내가 받을 칭찬이 아니라 다 주님이 받으시옵소서. 주님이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. 이 고백과 실제의 삶이 우리의 삶에 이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. 오늘 이 하루를 어떻게 살기 원하십니까? 예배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주님을 즐거워하며 모든 영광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그렇게 아름답게 살 수 있기를 축복하고, 또 오늘 이 사도 요한이 묘사한 이 본 이 천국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곧 가야 할 그 땅, 그 천국을 기대하며 이 땅을 승리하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오늘도 승리하십시오.